이 단원은 존재 가치를 잘 모르겠는 단원인데 여러분이 이제 공간좌표를 배운 다음에 구의 방정식을 배웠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제 벡터의 관점에서 그걸 다시 한번 해석해보자 이런 건데 뭐 실질적으로 의미는 거의 없어요. 뭐 따로 할 필요가 거의 없는 단원인데 뭐 이런 식으로요. 어, 일, 이, 삼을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이 삼인 구는 뭐 이렇게 나타나잖아요. 이렇게 나타나는데 요걸 어떻게 얻었냐면 이 구 위의 점을 내가 x, y, z라고 하면은 이 x, y, z에서부터 일, 이, 삼까지의 거리가, 이 점까지의 거리가 삼으로 일정하다. 그게 바로 구의 정의고요. 그걸 식으로 쓰면 이렇게 정리된다는 건데 어, 여기서부터도 얻을 수 있겠죠. 에이피 벡터, 에이피 벡터란 건 뭐냐면 음, 엑스 마이너스 일, 와이 마이너스 이, 지 마이너스 삼이라는 벡터고요. 이 벡터의 크기가, 이 벡터의 크기가 삼이다. 이 벡터의 크기니까 뭐 그게 뭐 이렇게 나올 거 아니에요, 맞죠? 루트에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와이 마이너스 이의 제곱, 지 마이너스 씨의, 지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 될 테니까 그놈이 삼이다를 정리해서 구를 얻을 수 있다는 거예요. 뭐 아주 무의미하죠. 그냥 교과서에 뭐 이런 설명이 있기 때문에 그냥 예제로 둔 거고요. 이번은 그래도 조금 가치가 있는데 점 두 개가 있는데요. A란 점이 있고 여기 B란 점이 있는데 얘랑 얘를 지름의 양 끝으로 하는 구의 방정식을 찾으래요. 이 두 점의 중점, 그 중점이 구의 중심이 되겠죠. 어, 중점을 잡으면은 음, 더해서 반 나누는 거니까 마이너스 일, 삼, 마이너스 삼. 이 중심을 잡을 수 있고요. 중점을 잡아서 얘가 중심이 되고요. A까지 거리를 하나 하면은 걔가 반지름이 되니까 그걸 이용해서 구의 방정식을 쓸 수 있겠죠. 이렇게도 쓸 수 있는데요. 어, 조금 다른 방법으로 이 구 위의 점은 A에서부터 이렇게 연결하고 B에서부터 이렇게 연결하면 이게 직각이 되잖아요. 구 위에 있는 점은 어떤 지름의 양 끝을 잡으면 뭐 거기서부터 보면 원주각, 원주각 이런 용어를 쓸 수 있나? 원주각이 직각이 되니까요. 그걸 식으로 쓰는 거예요. 여기를 P라고 하면은 에이피 벡터에다가 비피 벡터를 내적한 게 영이 돼야겠죠. 맞죠? 에이피 벡터는 x 플러스 사, P를 엑스와이지라고 하고요. y 마이너스 삼, z 플러스 오고요. 내적, 여기다가 x 마이너스 이, y 마이너스 삼, z 플러스 일 얘를 내적한 게 영이다를 풀어서 저식을 정리하시면 구를, 구의 식을 얻을 수 있거든요. 얘를 중심으로 하고 이런 게 똑같이 얻어져서 뭐 이런 식으로도 구를 나타낼 수 있다. 근데 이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사실 이 표현인데 뭐 요거를 보고 요거를 보고 P의 자취가 구가 된다라는 걸 읽어낼 수 있는 거는 꽤 중요해요. 그걸 할 수 있어야 되고요. 뭐 이건 그래도 좀 의미 있죠. 뭐 이렇게 직접 찾는 것보다는 좀 나으니까요.
그 다음에 어떤 구가 있으면요. 뭐 이런 거 할 수 있어야 되는 건데 이것도 사실은 앞에서 다 해뒀어야 되는 건데 정사영을 내리면요. 엑스와이 평면에다가 정사영을 내리면 어떤 구가 이렇게 있는데 구를 이렇게 정사영을 내렸다고 생각해 보세요. 어, 이 구의 중심이 A, B, C이고 이 반지름이 R이라 그러면 이 정사영을 내린 이 원, 이 원의 중심은 A, B, 영이 되겠네요. 맞죠? 그냥 G값만 죽이면 되잖아요. 뭐 그냥 그렇죠. 그 다음에 이 반지름이 R이면 그 반지름이 그대로 내려오죠. 여기도 반지름이 R이 될 거니까 어, 이걸 식으로 나타내 보면요. 엑스 마이너스 에이의 제곱, 와이 마이너스 비의 제곱, 지 마이너스 씨의 제곱은 알제곱이라는 구가 있으면 얘를 엑스와이 평면에 정사영하면 이걸 이렇게 죽여주면 되죠. 요 놈을 죽이고 A, B, 영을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이 R인 원이다. 그게 나타나는 거니까 요걸 이렇게 죽이고요. 정확하게 말하면 여기다 G는 영을 또 달아줘야 되죠. 그래야 원이 되니까요. 어, 이런 식으로 쓰면 된다는 거고요. 상대적으로 교선을 생각해보면 교선 같은 경우는 어, 엑스와이 평면의 식이요. 이 식이 G는 영이라서 뭐 이런 경우는 교선이 안 생기겠죠. G는 영을 여기 넣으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구의 식에서 여기다 영을 넣는 거고 이게 통째로 날아가는 게 아니에요. 그 차이가 있는데 어, 뭐 이런 건 사실 알아서 생각해야죠. 문제들을 좀 보면요. 어, 엑스와이 평면과의 교선을 구하래요. 엑스와이 평면과의 교선은 여기다 영을 넣는 게 됩니다. 여기서 이제 뭐 이걸 통째로 날리고 어, 인생도 날아가고 그런 경우가 좀 생길 수도 있겠죠. 어, 여기 영을 넣으면요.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더하기 와이 제곱은 구가 되니까 넘어가면 칠이 된다는 거예요. 뭐 반지름이 당연히 바뀌겠죠. 맞죠? 교선을 생각해 보세요. 정사영. 정사영은 이걸 통째로 날려주면 돼요. 이렇게 되고요. 맞죠? 어, 얘는 뭐냐면 엑스와이 평면과의 교선이 마찬가지로 교선이니까 이거 g에다 영을 넣어보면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더하기 와이 제곱은 얘가 지금 여기가 구니까 넘어가면 마이너스 오가 되거든요. 이게 이제 엑스와이 값이 존재하지 않죠. 제곱 더하기 제곱이 마이너스 오가 될 수가 없으니까요. 그 이유는 금방 아시겠죠? 얘가 지금 뭐야? 음, 이, 영, 삼 여기 지금 중심인데 반지름이 이니까 얘가 엑스와이 평면하고 안 만나는 거거든요. 그냥 공중에 떠 있으니까 교선인 자체가 생기질 않는 거죠. 그럼 이 식의 의미는 뭡니까? 이런 걸 물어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 물어보지 마세요. 저도 잘 모르니까요.